지난주는 미세먼지가 좀 걷히는 것 같더니 갑자기 눈이 오지를 않나. 또 토네이도라고 불리는 돌풍이 불기도 했었습니다. 또 반면에 어제와 오늘은 지난주와는 정반대로 날이 또 따뜻하네요. 삼월의 봄과 함께 당진시대 삼월 넷째 주 뉴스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진행해줄 박경미 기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박경미 기자도 지난주 바빴죠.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좀 무슨 일이 있었었나요?
아, 네. 지난주는 당진 전국 연극제 분석부터 시작해 농협 조합장 선거까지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어, 한 주가 어떻게 갔는지 모를 정도였는데요. 마감하는 마지막 날까지 여러 일이 있었습니다. 어, 특히 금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에는 어, 송산에서 돌풍이 불었다고도 하는데요. 한 기자님, 이게 무슨 일이었죠?
네, 지난 십오일 금요일에 어, 현대제철 당진제철소를 비롯해 송산면 일부 마을에 강풍이 덮쳤습니다. 어, 다음 날 기상청은 어, 이를 두고 바다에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용오름이 영향을 준 것으로 판단된다며 용오름은 우리나라에서 드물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용오름 현상은 현대제철 출하장 지붕을 날렸으며 송산면 가곡리 일대를 강타했습니다.
어, 저도 영상을 보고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요. 철근으로 보이는 것들이 종이 마냥 날아다닌 거, 날아다니는 것을 보고 좀 피해가 없었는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혹시 인명피해는 없었나요?
아직까지 확인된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지만 현대제철에서는 그 출하장 지붕이 날아가는 피해가 발생했고 가곡리에서 주택 세 채가 반파됐고 창고 두 동과 차량 그리고 트레일러 두 대, 비닐하우스 등이 파손됐습니다. 이에 당진시에서는 현장 조사를 실시했으며 이 차 진단을 실시하면서 피해 상황을 확정할 계획입니다.
네, 복구 작업이 조속히 이루어져서 피해받는 시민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 기자, 지난주에 농협조합장 선거가 있었죠? 당진시대가 현장을 중계하기도 했었는데요. 네, 좀 힘들었었는데 그 당시 상황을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아, 네. 지난 지방선거에 이어서 이번 농협조합장 선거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이용해서 선거 현장을 중계를 했습니다. 어, 채팅방 개설 한 시간 만에 오백 명이 넘게 들어오기도 했을 정도로 많은 시민들이 선거 결과에 좀 관심을 가졌습니다.
네, 저랑 김연아 팀장이 현장에서 오가면서 바로 소식을 전했고 이제 임하연 부장님이 여기 이제 당진시대 신문사에서 중계를 했습니다. 어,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보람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어, 그럼 선거 결과는 좀 어떻게 됐나요?
아, 네. 단독 출마에 일찌감치 무투표 당선이 확정된 이경용 당진 낙농 축협 조합장을 비롯해서 합덕농협의 김겸식 조합장, 고대농협의 최수재 조합장, 면천농협의 박노규 조합장, 당진수협의 양명길 조합장, 당진시 삼림조합의 김기만 조합장과 대전 충남 양동축협의 이재만 조합장, 이, 어, 현직 조합장 자리를 그대로 유지를 했고요. 반면에 나머지 열 개 조합에서는 새로운 조합장으로 선출이 됐습니다.
어, 송악농협의 이창희 씨, 석문농협의 류재진 씨, 우강농협의 김영구, 신평농협의 최진호, 송산농협의 장영길, 어, 당진축협의 김창수 씨가 새로 당선이 됐습니다.
어, 이번 선거에서 좀 눈에 띄는 결과가 있었나요?
네, 이번 조합장 선거에서 후보 간 가장 치열한 경합을 보인 곳은 어, 송산농협과 신평농협, 당진수협입니다. 송산농협의 경우에는 오백칠십팔 표를 얻은 장영길 당선인과 그 뒤를 이은 김찬환 후보의 표 차이가 삼십오 표에 불과했고요. 신평농협 또한 최진호 당선인과 최기환 후보 사십사 표 차이로, 어, 당진수협도 사십 표 차이로 좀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반면 타 후보들과 큰 차이를 내면서 무난하게 당선된 이들도 있는데요. 고대농협의 최수자 조합장은 구백삼십구 표를 득표해 열여섯 개 조합장 후보 가운데 가장 많은 표를 얻었습니다. 또한 지난 조합장 선거에서 여덟 표 차로 낙선했던 송악농협의 이창희 당선인은 올해 구백 표를 얻으며 설욕을 했고요. 석문농협의 경우에서도 류재진 당선인이 다른 후보들보다 오백 표 이상 차이를 벌리며 당선을 했습니다. 정미농협의 경우에서도 노남선 당선인이 다른 후보들보다 삼백 표가량 앞섰고요. 어, 당진축협의 김창수 당선인이 현직인 차선수 조합장보다 두 배 이상 차이를 내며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여전히 농협 조합장 선거가 깜깜이 선거라는 비판도 있죠.
어, 네. 선거법 때문에 조합원들이 후보자들의 신상과 정책을 검증해 판단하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 때문에 소지역주의와 학연, 지연, 혈연 등 인맥으로 선거가 치러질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제기되었는데요. 또한 운-, 선거운동 기간이 십삼 일로 짧아서 후보자들 간의 토론회를 할 수 없다는 것도 문제라고 많이 지적이 되었습니다.
음, 앞으로는 이 부분이 좀 개선이 되길 바랍니다.
네, 당진 정치에 대한 소식도 있었죠. 최창용 시의원이 무소속에서 자유한국당으로 입당한 것에 이어서 여러 정치인들의 입당 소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한 기자님 말씀해 주세요.
네, 무소속이었던 최창용 시의원이 입당한 것에 이어 바른미래당 지방선거 후보들이었던 이태용, 김영철, 이병덕, 배병남 씨가 입당을 했습니다. 또한 지난 십팔 일에는 이종현 전 도의원과 문선희, 김홍팔 씨가 복당을 했습니다.
어, 네, 이 과정에서 이병욱 씨가 일본군 위안부 발언으로 입당을 철회하기도 했다는데 이게 사실인가요?
지난 지방선거에 신평에서 출마했었던 이병욱 씨는 자한당에 입당키로 되어 있었는데요. 지난 삼월 일일 개인 페이스북을 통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강제징용과 달리 위안부는 친일에 동조한 부역으로 봐야 한다. 나 같으면 더러워 저리의 은장도 열사가 되고 말겠다. 이러한 글을 올려서 충격을 줬습니다. 이후 시민단체 등에서 문제를 제기했고 지난 이십 일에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그에 앞서 지난 십구 일 자유한국당은 이병욱 씨의 입당을 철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 네, 좀 문제가 될 만한 소지가 좀 많았던 발언이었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럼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박 기자, 지난주에 마감을 굉장히 늦게까지 했다고 들었는데 몇 시까지 했나요?
네, 밤을 꼬박 새워서 그날 한 오전까지도 좀 마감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휴, 그 밤을 새워가지고 다음 날까지도 마감을 했었는데 네, 어떤 기사였죠?
아, 네, 좀 문화예술단체의 그 낭비, 낭비성 예산을 점검하는 기사였는데요. 이번에 그 전통춤 맥공연과 한류 이제는 미술이다에 이어서 제가 당진 전국 연극제를 맡아서 취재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어떤 내용을 좀 다뤘었나요?
어, 일억 원의 지방보조금 가운데 칠천삼백만 원가량을 사용한 극단 당진은 대부분 인건비로 예산을 지출했습니다. 우선 총감독, 무대감독, 기획사무국장 인건비로 삼 개월 동안 이백만 원씩 총 이천사백만 원이 지급됐고 조명보조에 백만 원, 심사위원비 사백십만 원, 홍보대사비 이백삼십만 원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집행한 예산 칠천삼백만 원 가운데, 어, 절반에 가까운 약 삼천백사십만 원이 인건비로 들어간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자부담으로 집행했던 진행요원 인건비로 사백만 원 정도가 지급이 되었는데요. 이게, 이것도 좀 과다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무대 설치 및 철거, 티켓 배부 등을 도왔던 진행요원 두 명이 연극제가 진행되었던 십 일 동안 각각 이백만 원씩 수당을 받은 것입니다.
네, 이게 과다하다는 지적인데 또 이게 올바른 목적에서 사용이 됐으면은 큰 문제가 없었을 것 같은데 어, 좀 그와 반대로 좀 사무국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총 육백만 원이 들어간 거잖아요. 네, 그렇게 과다하다는 예산이 있어서 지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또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마다 예산은 또 증가하고 있죠.
어, 네, 극단 당진은 이천십육 년부터 전국 연극제를 당진에서 개최하고 있습니다. 첫 해에는 자부담으로 행사를 개최했고 이후 이천십칠 년에는 삼천만 원의 당진 시비를 지원받았고 지난해에는 세 배가 넘는, 어, 일억 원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한 단체나 이제 다 행사를 지원하는 보조금이 급격하게 증가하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예산을 다 사용하지 못하면은 다음에, 다음에 예산에서도 좀 영향을 받지만 전국 연극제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인 관례를 벗어나서 해마다 한 두세 배씩 예산이, 보조금 예산이 커지고 있어서 좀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정산 후에 사업 평가도 없이 다시 또 예산이 편성됐다고 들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죠?
어, 네. 어, 전국 연극제 정산서는 올해 일월에 접수가 됐고 당진시는 아직도 정산서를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정산이 완료된 뒤 사업비가 올바르게 집행됐는지, 사업 실적과 실효성은 어땠는지 검증하고 다음의 예산에 반영이 돼야 하지만, 어, 정산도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올해 본 예산에 자, 제사 회 전국 연극제 보조금으로 도비 일억 오천만 원이 올라왔습니다. 같은 비율로 사업비를 마-, 매칭해야 하는 당진시에서도 일 차 추경 예산으로 일억 오천만 원의 예산이 올라왔고 그대로 통과시킬 가능성이 좀 큰 부분입니다. 실제로 지난 십삼 일에 진행되었던 당진시 지방보조금 심의위원회에서도, 어, 제대로 된 평가와 검증 절차가 없이 도비 사업이라는 이유로 전국 연극제에 대한 시비 보조금이 일억 오천만 원이 의결됐습니다.
이를 두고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은 사업비가 남아서 반환해야 하고 또 잘못 집행한 사례까지 발견이 됐는데 어떻게 올해보다 더 많은 사업비를 지원할 수 있느냐면서 좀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 예산이 혈세인 만큼 예산을 지원하는 당진시 혹은 충남도가 철저한 예산 검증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당진의 많은 기관단체들이 당진시와 충남도로부터 보조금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당진 시민들의 혈세인데요. 한정된 예산을 가지고 적은 금액을 지원받아 열심히 하는 곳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 혈세가 정말 필요한 곳에 지원이 되길 바라며 당진시대에서도 공정하고 정확한 눈으로 계속해서 감시하며 취재해 나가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뉴스 브리핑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의여차 줄로 하나 되는 지구촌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 이천십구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가 사월 십일일에서 십사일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일원 및 기지시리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다채로운 민속행사, 관광객을 위한 다양한 체험 및 전시행사가 함께하는 한민족 화합기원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